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나에게 준 문맥, context, 정황, 거기에서부터 존재론이 다른 겁니다. 존재론이 다른 겁니다. 모든 것을 참으라 다 참을 수 없습니다. 가다가 한 번씩 성질은 부릴 수밖에 없지만 성질은 부리면 밥상을 걷어차면 누가 걷어야 됩니까? 찬 놈이 걷어야 됩니다. 남자라고 성질 부리고 밥상 걷어차면 부인이 집 나가버립니다. 그러면 거기다 이불 깔고 자든가 아니면 걷으셔야 됩니다. 그걸 배우는 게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뭐가 진정한 영인가, 뭐가 진정한 인간성인가를 말하는 것이 하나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현실이요, 진행형이요, 우리가 몸담은 현장입니다. 그 모든 조건들, 그 모든 여러분이 불만스럽게 여기는 현실들을 감수하셔야 됩니다. 거기서 여러분이 다른 존재여야 합니다.
아멘.
함께 숨쉬고 함께 웃고 함께 이웃으로 사는 관계를 맺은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의 인격과 여러분의 판단과 여러분의 결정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한꺼번에 성령이 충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에베소서 5장 18절 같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깨어 있으라는 말입니다. 술 취하면 생각과 판단이 중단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여기서 방탕은 도덕적 잘못이 아니라 생각할 시간이 없어지는 거예요. 생각할 기회와 생각할 선택이 없어진다는 거죠. 그러니 살면서 생각해라. 성령 충만을 단번에 받는 것도 있지만 그것은 특별한 것이고, 우리는 우리 인생 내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달라지고 자라고 완성되고 멋있어질 것입니다. 그 축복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아멘.
세상 앞에 빛과 소금이 되라는 그 명령을 완성하는 자기의 짐을 지는 예수께서 그리하신 것처럼 멋진 신앙의 지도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새로운 결심을 합니다. 우리의 어려운 현실을 신자로서, 목사로서 살기로 다시 한번 마음에 결심합니다. 잘 되지 않을 것은 뻔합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기어코 승리한 것처럼 우리의 많은 시행착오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통하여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